한전산업 공포매매 9시 28분, 그 다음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같은 선상 윗꼬리들 저점 확인하고 돌파할 때 매수 관점. 일단 일봉에서 저항 체크를 해야 되겠죠. 종가와 여기 2분의 1 겹치는 자리, 저점과 2분의 1, 그 다음에 고점 걸리는 자리. 1분봉. 자, 28분이면은 이 캔들이죠. 검색 캔들이 저항 맞고 내려왔을 때 지켜주고 자리를 잡고 한 번 더 저항을 맞습니다. 저항은 좋은 것이다. 저점을 지켜주고 있을 때 그럼 이 캔들이 매수 관점이겠죠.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매수를 하지 못했다 그러면은 돌파 캔들이기 때문에 눌림을 한번 기다리고 다시 올라갈 때도 매수 관점. 저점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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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무리 없이 상한가로 들어갔습니다. 가비아 오늘 웨이브 종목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고점을 연결한 추세, 그 다음에 저점을 연결한 추세, 수렴된 자리에서 정체 캔들이 발생을 하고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은 매수 관점이죠. 위태로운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저항을 한번 받았습니다. 저항은 좋은 것이다. 저점이 올라가고 있다. 2060 사이로 파고드는 5일선 쌍바닥. 하락하던 21선을 5일선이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반등할 때 저점을 높여준 상태에서 하락하던 두 개의 이평선을 같은 공간에서 들어올릴 때 과감하게 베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손절선이 아주 짧죠. 많은 이평선들을 한 곳에 집중시킨 다음에 동시에 뚫어주는 캔들, 이평 동시 돌파. 단기 이평은 다 하락을 하고 있지만 희미하게 남아있는 장기 이평의 추세 한번 깨고 다시 넘어갈 때 매수 관점. 자연과 환경. 자, 여기 2분의 1, 2분의 1 의미 있는 선상. 지금 커다란 음봉 캔들에 저항을 한번 받았죠. 저항은 좋은 것이다. 저점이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밑으로 빠지는 건 상관이 없다. 얘만 지켜준다면.
여기도 지금 의미 있는 선상으로 볼 수 있죠. 다 겹치는 자리. 장기이평 정배열이 만들어지고 주가는 굴러 떨어졌다. 다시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은 여기가 완전 정배열. 여기는 지금 5일선 밑에 있죠. 61선, 21선, 5일선. 여기를 치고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은 정배열 5선 돌파. 광진인텍. 자, 외부 종목. 이평선들을 모아놓고 한 번에 뚫어준 캔들. 이런 캔들이 발생한 종목은 계속해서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웨이브 매수 위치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상렬이가 같이 가자고 손짓하고 있습니다. 대원전선, 얘도 같은 겁니다. 61선, 21선, 5일선, 5일선 밑에서 5일선을 뚫어줄 때 정배열 5선 돌파. 코리아 SE, 얘도 똑같죠. 장기이평 정배열이 만들어진 후 주가가 5일선 밑으로 굴러 떨어졌다. 61선, 21선, 5일선, 5일선 밑에서 5일선을 치고 올라갈 때 정배열 5선 돌파. 보성파워텍 2분의 1 시가, 저점 2분의 1, 겹치는 자리 의미 있는 선상. 6월 14일자 화승코퍼레이션. 장기 이평 정배열이 만들어지고 주가는 밑으로 굴러떨어지고 있다. 바닥을 형성하고 520 골든크로스. 위태로운 이야기가 진행된 후 5일선 쌍바닥. 지금 이 캔들은 2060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죠. 그럼 그 다음 캔들이 기준봉이다. 종가는 안착하지 못했지만 밑꼬리를 한번 뚫어줬기 때문에 관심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진SM 장기이평 정배열이 만들어지고 주가가 밑으로 내려왔다. 저점을 크게 이탈하지 않은 상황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520 골든크로스가 일어났다. 자기는 차트도 잘 못 보기 때문에 이 골든크로스로 매매를 하겠다. 그런 분들은 여기 이탈할 때 무조건 손절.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 이평선이 완만해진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경우보다는 다시 모일 확률이 더 크겠죠. 각도가 벌어진 상태에서 이평선이 완만해졌다. 그럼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다시 모일 확률이 더 커진다. 얘는 지금 2060을 윗꼬리로 뚫어준 경우 종가는 아직 안착하지 못했지만 유심히 관찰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얘는 2060을 모아놓고 뚫어버렸죠. 종가로. 그럼 얘가 기준봉.
그 다음 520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면서 여기가 완전 정배열 자리. 디지털 조선 오늘 공포매매 검색이 됐죠. 일봉에서 겹치는 자리 먼저 체크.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자, 21선을 사이에 끼고 5일선이 밑에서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죠. 음봉 캔들이 발생했지만 이평선은 어때요? 여기서 지금 5일선과 21선을 같이 들어올렸다. 하락하던 이평선 두 개를 같이 동시에 들어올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